제가 한 말씀 먼저 드릴게요. 뭐 오셨으니까. 저는 법무부 장관으로서 제 친인척에 대한 수사를 지휘를 하거나 보고를 받지 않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이 수사를 일선에서 담당하는 검사들의 경우 헌법 정신과 법령을 어기지 않는 한 인사불이익은 없을 것입니다. 이상의 점에 대해서 억측이나 오해가 없길 바랍니다. 저는 법무부 장관으로서 검찰 수사와 기소를 포함한 법무행정 일반이 헌법 정신에 충실하게 운영되고 있는지를 면밀히 살펴보고 감독할 것이며 조직 개편, 제도와 관행 개선 등을 적극 추진할 것입니다. 시행령, 규칙, 훈령은 물론 실무 관행이란 이유로 간과했던 점들도 헌법 정신에 부합하는지 살펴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부인이 입원 치료받는 상황에서 검찰 수사가 임박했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